앞으로는요, 여러분들의 가사, 육아, 노동, 휴식, 이 모든 것을 로봇이 다 해주는 거예요.
음,
빅테크 그룹, 실리콘밸리에 있는 사람들은요, 인간이 최고도의 행복을 느끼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얘네들은 에이아이와 로봇과 퀀텀으로 이 년에서 삼 년 안에 이 모든 시스템을 상용화시키겠다는 거예요.
음, 음,
엔비디아도 있을 거고 팔란티어도 있을 거고 테슬라, 이런 애들들이 이걸 하고요.
음,
이 로봇 몸통을 만드는 데는 어디예요? 한국 같은 나라. 이게 장점이 뭐냐면은 생산의 최고 효율화예요. 사람처럼 만든 로봇은 단지 사람처럼 일을 하는 거잖아요.
어,
근데 이 로봇은요, 정말 정밀한 기계처럼 일을 하는 거예요.
어,
직업들도 많이 없어질 거예요. 의사? 다 해주는데, 판사? 판례 다 해가지고 다 나오는데, 아, 변호사가 좀 필요 없겠구나.
음,
인간이 이십사 시간에 차를 한 대 만들 수 있으면은 로봇은 십 분에 한 대씩 만드는 거예요. 그럼 그게 생산성에.
네,
그런데 어, 왜 갑자기 우리나라 대통령을 만나러 또 와? 그리고 우리나라 그 정상들, 그러니까 뭐 엘지, 에스케이, 삼성 자꾸 접촉을 하려고 그래.
음,
유달리 한국에 관심이 많은 애라니까.
어,
이유가 또 다 있는 거예요. 젠슨황이 온 이유는 지피유를 나는 두뇌만 갖고 있는데 몸체를 만들 수 있는 나라가 필요했던 거예요.
음,
그게 어디예요? 중국하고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근데 중국은 트럼프가 싫어하니까 거기에 우리의 기술을 전수시켜주지는 않, 않고, 그럼 어디에?
네, 음,
한국밖에 없어요.
음,
일론 머스크도 동의해요.
음, 음,
한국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조만간 또 예언을 하나 하겠습니다. 테슬라에서 생산한, 원래 테슬라가 그 이름이 로봇이에요, 로봇.
네. 회사 이름이요?
로봇 만드는 회사라는 뜻이에요, 그게.
아, 아, 아,
근데 이제 처음에 차로 갖고 스페이스 X로 가서 그렇지. 한국에 공장 하나 세, 생깁니다.
어,
그것도 테슬라에서 만, 하는, 뭐 로봇을 생산한다든가 아니면 뭐 차를 생산한다든가.
음, 음,
어, 왜 한국이냐 이거지. 그 이유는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입니다.
네,
첫 번째, 한국을 까불 수가, 깔볼 수가 없어요.
어, 음,
자기네 나라에서 만드는 이 모든 것들은, 뭐 테슬라 집도 짓대요, 요즘에. 어, 집을 조립식으로 금방 져버려요.
어, 그래요.
내가 땅만 있으면 그냥 바로 집이 되는 거야.
어, 네, 네,
조립형이야, 완전히. 한나절 정도 되면 바로 만들어.
어,
아, 이게 대, 보통 애가 아니라니까.
음, 네,
그런데 한국에는 내가 이런 걸 다 만들고 싶어도 한국에서 안 주면 못 만들어.
음,
젠슨황도 못 만들어.
어,
테슬라도 못 만들어. 그게 뭐예요? 반도체예요.
어, 삼성 하이닉스.
그게 어디서 만들어요? 에스케이.
네, 네, 맞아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네. 그리고 메모리 칩 중에서도 큰 게 들어가는 게 있고 작은 게 들어가는 거 있어요.
어,
그 큰 거 만드는 회사 중에서 가장 잘 만들고 남이 흉내를 못하는 데가 어디예요? 삼성 반도체.
어,
현대에서는 차, 에이지아이의 그 G, 범용, 이걸 구현해 줄 수 있는데 현대.
네. 어, 네.
자, 봐봐요. 현대차가 앞으로 엄청나게 발전할 거예요.
어,
전 세계에서 일 위 될 수도 있어요.
어,
젠슨하고 일론 머스크가 우리나라에서 뭐든지 하고 싶다는데 그 기술력이 다 우리한테 흡수되는 거예요.
어,
그 기술력으로 우리가 공장으로 조립하고 만드는 거예요.
어,
왜 한국에서 반도체 여기 되죠? 또 하나 뭐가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 근면하잖아.
음, 음,
약속 엄청나게 잘 지키잖아. 한다면 딱 그 시간에 하잖아.
네.
이런 나라가 없어.
음,
그러니까 한국의 근면성을 알거든.
음,
그러니까 한국은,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요, 의욕력이 굉장히 좋아.
음,
이 외국은 시키는 것만 잘해. 그것도 너무 잘하지도 않아.
아,
그리고 그 시간만 해.
네.
자기가 그 월급 받을 수 있는 그 양만 해.
아, 아,
그리고는 안 해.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어때요? 뭘 만들다가 이게 안 되면은 요것도 해봐. 뭐 하다가 어 이렇게 하면 잘 되네? 그날 끝날 시간이 됐는데도 요거 마치고, 왜 우리나라 사람 그거 있잖아요.
음.
아, 밥 좀 먹어요. 요거만 하고 요거만 하고.
<laughs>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그지?
네.
어. 아, 여보 밥 먹어. 아, 다 끝났어. 이제 거의 다 끝났어. 빵빵빵. 우리 그런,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네, 네.
뭘 끝내야지 마음이 편해.
맞아요, 맞아요.
밥도 맛있어.
어, 맞아요.
근데 찝찝해 놔두고 오면은 정리가 끝나대.
맞아요, 맞아요. 응, 아,
그걸 좋아하는 거야. 야, 한국 사람들은 뭘 맡기고 뭘 하면은 책임감이 있어.
음, 음,
그리고 의욕력이 굉장히 강해. 우리나라가 지금 필요로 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전기예요.
음,
이게 보이죠? 에이아이 퀀텀 로봇 이천이십육 년도의 키워드. 요거 관련돼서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엄청나게 발전할 거예요.
음,
어떤 사람들은 이게 상용화 되기까지 우리가 왜 돈을 벌죠?
음, 뭐, 어, 예.
편안하게 살려고. 편안한 삶을 영위하려고, 내가 살아있을 동안.
음, 음,
그래서 돈을 버는 거예요. 내 자식들 편안하게 해주고요. 내 아내 편안하게 해주고 우리 부모님들 편하게 해주려고 돈 버는 거예요.
음, 음,
목적이 그거란 말이에요. 세계 평화와 세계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서 돈 버는 거 아니에요.
음,
이렇게 발전되면 뭐가 또 발전돼요? 의학이 발달돼요.
음,
엄청나게 의학이 발달할 거예요.
음,
뭐 때문에? 퀀텀 때문에, 에이아이 때문에.
아, 아,
정말 발전할 거예요. 그러면 암? 제 생각에 암 삼 년이면 정복됩니다.
어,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고지혈, 콜레스테롤, 당뇨 더 빨리 끝납니다.
어,
의학이 엄청나게 발달할 거예요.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바로 다보스 포럼에서 얘기한 노령화와 헬스케어.
음, 음,
이 모든 거를 할 수 있는 그 에이아이와 접목되는데 노령화가 걱정되고요. 그리고 헬스케어예요. 이 헬스케어 주목해야 돼요.
어,
내가 아프면 로봇이 간호해줘요.
음,
화장실도 데리고 가고 물하면 물도 떠다주고요. 해달라는 거 다 해줘요. 뭐 펴라, 해라, 접어라, 밥 갖고 와라, 먹여라 다 해주는 거예요.
음.
의학도 발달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늘어나겠어요? 수명이 늘어나요.
어.
제가 봤을 때 우성 씨는요, 어, 백오십 살.
네. <laughs> 어.
저도 백이십 살. 어디까지만 가면. 아, 이제 내, 제 나이가 공개되는 것 같은데, 저는 앞으로요, 이십 년만 버티면 연장이 엄청 됩니다.
네. <laughs> 아.
우성 씨도 앞으로 이십 년만 살고 있으면요, 이 생명이 연장됩니다.
네. 어, 그때까지.
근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해.
네.
다 늙어가지고 이 아이 저기 생명 연장되면 뭐하냐?
어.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 이 이십 년을 연장된다면 할 거야, 안 할 거예요?
음. <laughs> 네.
조건이 있죠. 아프고 병실에 누워갖고 이십 년 더 살면 뭐예요? 그건 의미가 없어요.
그쵸. 그쵸.
제가 얘기하는 건요, 건강한 상태로 이십 년이 간다는 거예요.
이야.
획기적이죠.
네.
세상이 이렇게 변할 거예요. 헬스케어.
음.
네, 인간 수명이 길어지면 뭐가 있어야 돼요?
음.
누구나 이 혜택을 다 받는 게 아니에요. 초창기 때는 돈이 있어요.
음.
돈이.
어.
옛날에 우리나라의 흑백 텔레비전 칼라 처음 나왔을 때 난리 났잖아요.
네. 음. 음. <laughs>
있는데 그게 집집마다 있었을까요?
없었겠죠.
없었죠.
네.
그러면은 좀 잘 사는 집에 이 티비가 있는 거예요.
음.
그때는 티비 다리가 있었어요.
음.
이렇게. 그래갖고 이제 거기 딱 하면 야! 수사반장한다! 이러잖아요.
아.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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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렇게 싹 하고 딱 나타나는 거죠.
아. 어.
이렇게 보면은 그 집에 사람들이 다 모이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러면 주인 자기네 집들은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마루가 이렇게 쫙 있고 안방에 이렇게 해서 문을 이렇게 열고 이거 열면은 안에가 다 보여.
음. 음.
여기다 일부러 놔주는 거예요.
아.
보라고.
아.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 다 모여.
네.
그거 보려고.
음.
그러면 다 그 칼라 티비가 있어요?
없죠, 없죠.
없죠.
음.
누구만 있어요?
부잣집.
돈 있는 사람.
음.
마찬가지예요.
어.
로봇 처음에 나오면 얼마나 비싸겠어요.
그쵸.
자, 이 로봇으로 말하면은 모든 주방일을 다 해줍니다.
어.
우리 어머님들 제일 하는 게 집안일이야.
음.
설거지에 빨래해 방 청소해 제일 힘들어해. 근데 얘가 다 해준대.
음. 음.
그럼 얼마겠어요?
비싸겠죠.
최소한 일억 갈 거예요. 일억.
아.
삶을 영위하려면은 일억이 있어야 돼요.
아유.
시간이 지나면 싸질 거예요. 또, 또 나오고 나오고. 근데 처음에 나오는 건 비쌀 수밖에 없어.
그쵸, 그쵸. 음, 맞아요.
옛날에 핸드폰 이거 이따만한 거 군대에서 쓰는 무전기처럼 나오는 거, 무선으로 된 이거 핸드폰 처음에 얼마나 비쌌는데.
<laughs> 네, 네. 어,
뭐 점점 점점 싸지는 거예요.
아,
얘는 빨래만 하는 로봇입니다.
아,
얘는 뭐 설거지만 하는 로봇입니다. 청소만 하는 로봇입니다.
음, 어,
근데 복합으로 바뀌겠지. 얘는 이 세 가지를 다 하는 놈입니다. 이런 식으로 발전하는 거예요.
어, 네,
근데 처음에 돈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막 열변을, 저 목 아픈데 열변을 또 돈 때문에 그래, 돈.
<laughs>
응? 남을 도우려도 도우고 싶어도요, 돈이 있고 나서 도와주는 거예요.
음. 음.
내가 없으면서 남을 도와주는 거는 위선일 수도 있어요.
음.
내가 돈을 가지고 좀 남고 베풀고 싶으면 그 돈으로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거예요.
음.
돈 버는 거 그렇게 나쁜 짓 아니에요. 돈 버셔야 됩니다.
음. 네.
버셔서 이렇게 좋은 유토피아가 오는 거를 즐기셔야죠.
음.
자, 생명 연장이 돼요. 내가 피가 더러워. 고지혈증, 당뇨, 콜레스테롤 높아. 피를 깨끗하게 해줘.
음.
돼요. 한 방에 돼요.
음.
근데 비싸지.
음.
처음에 나온 건 비쌀 거예요.
음.
돈이 있으면 내 그 영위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생명 연장이 되는 거예요.
음.
약 좋은 거 나와요. 처음에 나온 거 비쌀 거예요. 암을 정복한다고 암이 안 생기기 위해서는 더 오래 걸릴 거예요.
음.
근데 암을 치료하는 거는 돈이 많이 들어요. 그 중성자 뭐 나왔잖아요. 근데 몇 천만 원 든다면요. 거기 한번 들어가갖고 하는 게.
어.
그 일본에도 있었는데 이번에 뭐, 뭐 연세대도 그 들어왔다고 해갖고 서울대인가 뭐 어디 들어와 두 대인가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어.
근데 비싸요. 뭐 한 육천만 원, 칠천만 원 내야 된대요.
어.
돈 있으면은 고칠 수 있거든. 얼마나 발전하겠어요, 이게.
음.
열심히 여러분들, 가장 여러분들 돈 버셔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다보스 포럼 보셔야 돼요.
음.
그렇게 이끌어 나가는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 다보스 포럼에서 중요하게 얘기한 게, 얘기한 게 뭐냐면은 이게 참 의미하는 게 좀 강해요.
네. 음.
기운 얘네들이 원래 그 얘기하잖아요. 뜨거운 거를 없애자, 탈산소 얘기하는데 거기에 이게 나왔어요.
네. 네.
물하고 식량 얘기가 나왔어요.
어.
물과 식량이 왜 나오지? 곰곰이 생각해봤죠. 그리고 거기 얘기는 들었어요.
네.
왜냐? 제이피 모간 체이스에 있는 분이 우리 한국에 와서 저 만나고 얘기하고 간 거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음.
그분이 뭐 얘기했어요? 앞으로의 그 주식의 포트폴리오는 물, 티슈, 식량. 그래서 그때 우성 씨가 그랬잖아요.
음. 네.
이거 컨셉이 비상시에 나오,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다보스 포럼에서도 이걸 언급을 했어요.
음.
생활 필수품이에요.
음.
물 없이 못 살죠. 쌀 없이 못 살죠.
네.
밀, 옥수수 없이 못 살아요.
음.
손전등도 되게 중요합니다.
아.
손전등.
어.
그러니까 그 의약품, 갑자기 다쳤을 때 뭐 이렇게 하는 거.
음. 네.
이 뜻이 뭐냐면요.